접이식 노트북 거치대 비교 영상입니다. 홈플래닛 넥스트유 휴대성에 초점을 맞춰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의 홈플래닛 노트북 거치대로 시원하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다크 그레이 디자인의 노트북 거치대가 만 팔천구백 원에 각도 조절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맥북 등 다양한 노트북과 호환됩니다. 접이식이라 휴대와 보관도 용이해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홈플래닛 고급형 노트북 거치대 놀라운 사십오 퍼센트 할인. 접이식의 휴대용 파우치까지 실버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했어요. 가볍고 튼튼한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휴대성을 갖춘 넥스트유 노트북 거치대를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접히고 높이 조절도 가능해 편리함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홈플래닛 와이드형 노트북 거치대로 시원하고 편안하게 높이와 각도 조절로 완벽한 자세를 만들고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라이트 실버 디자인으로.